아주 특별한 특허받은 수학 방법을 조금 배워왔는데요.
오, 특허받은 수학이라? 무슨 영재들 키우는 그런 뭐 학습 방법입니까?
아닙니다.
그러면
이게 영재들이 아니라 저같이 평범한 사람도 충분히 배울 수 있는 방법인데요.
네.
요즘 학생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과목 1위가 바로 수학이라고 합니다.
네.
이 어려운 수학을 쉽고 재미있게 가르쳐주는 곳이 있다고 해서 제가 한번 다녀와 봤는데요. 함께 확인해 보실까요? 수학이라는 과목을 재미있는 놀이로 가르쳐주는 곳이 있다고 해서 제가 찾아와 봤는데요. 그럼 함께 가보실까요? 일반적인 수학 교육하면 중고등학교의 치열한 입시학원을 생각하기 쉽죠. 하지만 이곳에서는 유치원생부터 초등학생들을 대상으로 수학교육이 진행되고 있었는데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우리 친구 너무 귀엽다. 우리 친구 몇 살이에요?
1학년이에요.
1학년이에요? 1학년인데 이런 문제 푸는 거 어렵지 않아요?
원장님이 쉽게 가르쳐 주셔서 어렵지 않고 재미있어요.
동팀 준비! 자, 시작!
초등학교 1학년 학생들이 배우는 초급반은 어린 학생들이 배우는 수학인 만큼 아이들의 눈높이에 꼭 맞는 율동과 단순하고 반복적인 노래를 통해 수의 기본 개념을 익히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었는데요. 사칙연산을 신나는 놀이처럼 배우니 흥미가 안 생길 수 없겠네요.
자, 그러면 선생님과 덧셈 뺄셈 카드들을 한번 해볼게요.
세 자릿수 덧셈을 스피드 퀴즈 하듯 척척 맞히는 학생들.
1991.
어떻게 하면 1991이 나왔는지 설명해 줄 수 있겠어?
4가 997한테 3을 주면
아, 3을 주면 1000이 되구나.
학생들의 풀이 방식은 이렇습니다. 997 더하기 994는 먼저 997을 1000으로 만들기 위해 994에서 3을 건넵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1000을 남은 수 991과 합하여 1991이란 답을 내는 건데요. 초등학교 1학년 학생들이 이렇게 수준급 실력을 갖고 있다니. 아, 이게 진짜 쉽지가 않네요. 아니, 분명히 학교 다닐 때는 저도 수학을 꽤 한다는 소리를 들었거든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어린 학생들이 저보다 수학을 잘할 수 있는 거죠?
네, 우리 초등학생의 수학 교과서가 70% 정도가 연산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초등학교 시기는 두뇌 개발을 하시기에 아주 좋은 시기인데요. 저희 방법은요, 다양한 생각을 하면서 애들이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렇게 아이 생각을 발표하면서 이렇게 수학 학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굉장히 재미있고 흥미롭게 하면서 사고력과 창의력이 쑥쑥 증진되는 그런 학습법입니다.
또 다른 수업 교실. 이곳은 수의 기본 원리 개념을 익힌 초등학교 2, 3학년 학생들이 조금 더 심화된 수학을 공부하는 교실인데요.
오, 근데 이런 거는 또 처음 보는데 굉장히 특별해 보이거든요. 이게 뭔가요?
저희들이 애를 위해서 특별히 제작한 학습 도구인데요. 이렇게 쓰여진 수판과 이 가림판을 통해서 특수 제작했죠. 가림판을 통해서 이 8분의 3을 빨리 소수로 전환시키는 그런 연습을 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하다 보니 애들이 짧은 시간에 많은 문제를 풀 수가 있고요. 또 집중도가 굉장히 높아지고 호기심, 그리고 또 재미가 있고 이래서 애들이 굉장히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저도 수판 수업에 살짝 동참해 보았습니다. 이 학습 그림판은 2011년에 특허를 받은 학습 교구로 숫자가 쓰여 있는 수판을 이용해 수 가르기와 수 모으기를 훈련하며 빠르고 정확하게 수학을 계산하는 능력을 쑥쑥 키워준다는데요.
20분의 7 소수로 얼마일까?
시청자 여러분, 함께 맞춰보세요.
자, 해봐.
0.35입니다.
어떻게 0.3으로 나온 거야?
20분의 1이 0.05인데 7번 곱하면 0.35가 나와요.
여기서 잠깐! 학생들이 특허받은 수판이 아닌 다른 수학 문제도 잘 풀 수 있을지 깜짝 실험을 해보았는데요. 그러면 제가 한번 직접 실력을 검증해 보겠습니다. 제가 직접 숫자를 써서 문제를 출제했습니다. 이거 제가 문제를 내고 있기는 한데 이거를 이 어린 학생들이 진짜 풀 수 있다고요? 드디어 완성된 문제지. 한눈에 보기에도 난이도가 보통 이상입니다.
이거 우리 한번 풀어볼까?
거침없이 정답을 써가는 친구. 이 교육기관에선 이처럼 수 가르기와 수 모으기와 같은 원리를 체계적인 방법으로 배우며 자연스럽게 수학을 여러 가지 관점으로 바라보고 분석하며 사고를 확장하는 아이로 성장할 수 있게 도움을 주고 있었는데요. 저도 조금만 훈련하면 수학 영재의 길 도전해 볼 만할 것 같은데요. 그러면 여기에서 수업을 듣고 어떤 효과를 봤어요?
예, 이런 좀 수학적 원리 같은 걸 배움으로써 다른 과목과도 좀 수학적 원리가 연계가 돼서 이제 수학을 잘하게 되고 좀 자신감을 가지니 다른 과목까지 더불어서 좀 재밌어지고 좀 실력이 느는 효과를 본 것 같아요.
8살부터 두뇌개발 수학을 배운 김주혁 학생은 학교에서는 물론이고 광주시에서 주최하는 영재시험에 다수의 상을 수상했다고 합니다. 조금 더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보기 위해 교육기관의 본사를 찾았습니다.
아, 그렇다면 이 교육기관이 다른 교육기관과는 다르게 가지는 특장점이 있을까요?
아, 네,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연산을 지도할 때 덧셈이나 뺄셈을 한 가지 방법으로만 지도를 하잖아요. 그런데 저희 회사는 덧셈도 뺄셈도 곱셈도 나눗셈도 다양하게 5가지 방법 이상으로 지도하는 게 다르고요. 수학을 지도할 때 이 아이들한테 설명을 하고 강의를 하는 이 과정은 이해를 시키는 거고요. 그럼 이해시킨 과정을 아이가 학습을 통해서 습득이 되려면 아이 스스로가 배운 것을 설명할 줄 알고 그것을 말로 표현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저희 회사에서는 그런 아이로 아이를 탄탄하게 만들어줍니다.
수학을 잘하는 원동력은 바로 흥미. 기본 개념부터 쉽고 재미있게 배우는 두뇌개발 수학을 통해 내 안에 숨어있는 무한한 가능성을 재발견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 우리 자녀가 수포자다라는 분들은 이제 학부모님들 보고 솔깃하실 것 같은데 혹시 우리 아이들도 가능할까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 네. 네.
양호기 연구소장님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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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소장님.
네.
특히 먼저 이게 특허를 받은 수학이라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
네.
이 정확하게 이 특허를 받은 수학이라는 게 뭔지, 그리고 이게 몇 살 때부터 하면 가장 좋은 건지 좀 얘기 좀 해주십시오.
아, 네. 저희 그 수학은 그 생각의 다양성을 중시하는 수학입니다.
어, 음,
그래서 수학을 어떤 한 가지 시점으로 보는 게 아니라 여러 관점으로 본다는 거죠.
음, 음,
즉 풀이법이 하나가 존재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로 존재한다는 거죠.
네.
다양성을 인정한다.
그렇죠. 예.
선진국이네요. 문화의 다양성을 인정하는 것은 선진국이거든요. 선진 방법입니다.
우리가 문제 해결력을 이렇게 볼 때
네.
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도 문제 해결력은 다양한 방법이 있잖아요.
한 가지만 있는 게 아니죠.
그렇죠. 그래서 수학에서도 똑같다는 것이죠.
그렇죠.
예.
어,
그러면은 제가 방송을 보니까 수판을 이용해서 아이들이 수학적 사고를 키우더라고요.
음, 음,
이 수판을 직접 개발하신 건지도 궁금하고 몇 살부터 또 아이들이 이런 걸 이용할 수 있는지.
음, 음,
아, 네네네.
네.
수판은 그 수판이 있고, 거기를 가리는 그 숫자가 써져 있는 수판의 그 숫자를 가려서 그 가림판을 대고 하는 학습법인데요.
네. 네.
학습 도구입니다.
음,
그런데 그 우리가 지면에서 풀이를 하는 것과 또 수판과 가림판을 이용해서 하는 것은 큰 차이가 있고요.
음,
그 가림판을 이용했을 때 애들이 그 집중력, 또 재미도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굉장히 호기심을 갖고 또 재미도 있기 때문에 애들이 거기에 깊숙이 빠져들죠.
음. 음.
예, 그리고 그렇죠.
그러니까 두뇌 개발하는 수학이네요.
그리고 짧은 시간에 많은 문제도 풀 수 있고요.
한마디로. 네. 네.
네.
그 몇 살부터 시작하는 게 좋을까요?
시기는 대개 우리가 애들이 학습 시기, 학습을 받아들이는 시기가 5세, 6세, 7세 이 정도가 시작하는데 아주 좋습니다.
네네. 음. 네네. 음. 음.
5세가 좋을 수도 있고 6세, 7세 상관은 없습니다.
아.
예.
저는 어렸을 때 학습지로 공부를 많이 했었어요.
음. 음. 아, 그렇죠.
네.
그런 세대죠. 네네.
그리고 학습지가 처음에는 흥미를 끌거든요.
네네, 맞습니다.
선생님이 채점도 해주고.
직접 와서.
네. 그런데 이게 계속 반복이 되니까 숙제가 되고 학습적으로 흥미도가 떨어지는데 이런 학습지 반복 학습과 소장님이 직접 개발하신 이 셈법 무엇이 다른 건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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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풀이 되니까. 음. 차별점이 있을까요?
제가 그 고등학교 수업을 해보고 중학교, 초등학교 해서 쭉 내려갔어요.
네. 네.
내려간 이유는 뭐였냐면 굉장히 수학을 힘들어 하잖아요.
음.
특히 고등학교 때. 그래서
네.
네.
왜 이럴까?
음.
그 원인을 이렇게 찾다 보니 거의 원인이 초등학교에 있었는데 초등학교 역시 또 수학을 힘들어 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봤더니 또 7세까지 내려갔어요.
수학은 힘들어요. 아, 점점, 점점.
예.
그러니까 바꿔 말하면은 기초가 안 돼 있어서
네.
예.
계속 그걸 넘어서질 못하고 연쇄 반응으로 계속 어려운 거군요.
예. 그렇죠. 아까 말씀하셨듯이 어떤 상황에서 3을 계속 더한다든지
네.
음.
2를 계속 더하든지 이게 반복되는 거거든요.
음. 음.
그러면 애들은 굉장히 그걸 지루해하고 또 실질적으로 그런 학습을 했을 때는
음. 음.
네.
음.
점점 애들이 생각하지 않는 두뇌로 바뀝니다. 예.
음.
그래서 그것을 개선하는 무슨 방법이 없을까?
음. 그래서 수판을 이제 이용했죠.
예, 굉장히 고민을 했죠.
네.
예, 그러면서 고안해낸 게 저희들이 저희 학습법, 두뇌 개발한 학습법이죠.
어. 네. 두뇌 개발. 네.
예.
네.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수학을 오랫동안 연구하고 또 가르치신 소장님께서 수학을 어려워하는 학생들에게 수학을 배워야 하는 이유, 왜 배워야 하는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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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최소한의 도구로 최대의 상상력을 발휘해서 문제 해결력을 기르는 데 그 목표가 있습니다.
네.
그럼 그 상상력을 통해서 기르는 게 사고력, 논리력, 추리력, 창의력, 판단 능력, 결정 능력 이런 걸 기르는 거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도 마지막 두 가지, 이 판단 능력, 결정 능력이 우리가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거예요.
아, 대단하구나. 음. 판단 능력. 어.
우리는 하루 동안에도 수많은 판단과 결정 속에서 살고
네.
어.
그게 일생이 갑니다.
와.
그래서 우리가 이 판단 능력, 결정 능력을 수학적 사고, 두뇌의 힘이라고 합니다.
네.
이 수학적 사고, 두뇌의 힘이 있는 채로 이 세상을 사는 거하고 그렇지 않은 채로 이 세상 사는 것은 이 세상 사는 빛깔이 다르겠죠. 그래서 우리 애들에게 꼭 우리 부모님들이 주어야 할 선물이 바로 이 능력을 길러주는 겁니다.
야, 아,
그것이 바로 수학을 배우는 이유인 것이죠.
네.
네.
이 말씀 듣고 보니까 정말 이 수학 속에 우리가 앞으로 인생을 살아감으로 있어서 꼭 필요한 철학이 담겨 있다는 게 고스란히 제가 느껴졌습니다.
네.
아, 오늘 좋은 말씀 해주신 우리 양후기 소장님 그리고 송시은 리포터 정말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자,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